짜잔! 오늘은 건나물, 묵나물 삶아서 불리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사진을 찍었는데요. 뒤에 사진들이 별로 안 예뻐요. 좀 이따가 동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어, 오늘은 지리산 들꽃 다물농장에서 나오는 산나물들을 어떻게 맛있게 삶는지 어, 알려드릴 겁니다. 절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해요.
안녕하세요. 지리산 들꽃 다물농장의 열곡농부, 오늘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저희 농장에서 산나물 비빔밥을 체험을 하기 위해서 어, <clears throat> 산나물들, 묵나물들을 삶고 있는데요. 삶다가 보니 각 나물마다 어, 불리고 삶고 이러는 방법들이 다 틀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희가 삶는, 제가 삶는 나물 삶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취나물은 연한 순을 따가지고 말려서 어, 다시 이렇게 물에다 담궈서 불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연한 순인데, 이렇게 연한 취나물을 불려서 저기 삶아서 보면, 삶다가 보면 가는 줄기들 이런 것들이 질겨요. 얼른 안 불려져요. 그냥 찬물에다가 불리면 정말 일주일 담궈놔도 이 질겨지는 요것들을 어떻게 당해낼 수가 없어요. 특히나 가는 줄기가 더 훨씬 질겨지거든요. 연한데, 연하지만 가는 줄기가 더 바짝 말라서 질겨지는데, 그거를 어, 삶아야 돼. 이렇게 오랫동안 삶아야 돼. 취나물은. 취나물은 훨씬 오랫동안 삶아야지 이 질겨지는 이 가는 줄기들 것들이 충분히 이렇게 불거든요. 제가 백 그램을 지금 올려서 삶았는데, 삶고 있는데요. 거의 백 그램을 한 시간 가까이 물을 두 번 갈면서 이렇게 삶습니다. 이렇게 삶아서 백 그램을, 묵나물로 백 그램이에요. 묵나물로 백 그램을 이렇게 삶고 있는데 거의 두 번의 물을 갈아서 버리고 찬물에다 또 담그고 다시 이렇게 끓이고 찬물에다 담그고 끓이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내내 삶아서 불릴 수가 없거든요. 이 법제하는 과정이기도 해요. 이렇게 갈색물을 충분히 빼내는 과정이기도 하고, 찬물에다 묵나물을 불리는 것보다도 그냥 처음부터 삶아야지 법제도 되고 거기에 쓴물이라든가 독성들이 충분히 빠져요. 특히나 고사리 같은 경우, 여기 고사리 같은 경우는 음, 처음 초벌 생고사리를 초벌 삶아서 말릴 때 충분히 독성이 다 빠져요. 거의 다 사라지는데 그래도 다시 찬물에다 넣고 이렇게 삶게 되면은 또 한 번의 법제 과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고사리에 쓴 그 독성들이 빠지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삶는데, 고사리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뜨거운 물로 한번 툭 삶아서 그냥 이 미지근한 물로 다시 한번 데펴서 놔두면 통통하게 불거든요. 통통하게 부르는 사진은 나중에 첨부해 볼게요. 고사리는 삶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이것도 백 그램, 백 그램을 이렇게 삶았습니다. 백 그램을 삶아서 이 비빔밥 나물에 총 여섯 가지의 나물을 넣고 나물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취나물은 더 오래 삶아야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